네. 육십칠. 여기는 육십사. 자, 작업 하나 찍어요. 오. 고객님은 올라가세요, 차에. 올라가셔갖고요. 이 차종이 뭐죠, 고객님?
네?
차종이 뭐예요?
하이브리드 쏘나타.
하이브리드 쏘나타. 올라가십시오. 예, 됐습니다. 작업은. 쏘나타 하이브리드. 음성욱 신살돼 있고요. 가차와요, 와. 자, 고객님 걸어보세요. 평상시보다 어떤가? 자, 주세요. 칸데. 줘보세요.
작은 차보다.
자, 문 닫으시고, 고객님. 자, 편하게 평상시 한번 걸었다가 다시 걷는다. 걸어보세요. 편하게.
지금 배터리로 걸려 있는 거라.
유리, 예, 배터리 걸린 거 모르죠?
네.
몇 킬로에서 운전, 운전되죠? 엔진이?
네?
언제부터 걸려? 지금 배터리 걸려있고 사십 킬로미터에서 움직이나?
아니, 배터리가 이제 방전되면 그때 이제 바로 시동이 걸려.
음. 그때, 그러면요, 그럼 내가, 고객님 한 바퀴 돌고 오시면 되잖아. 에어컨을 틀어보세요, 그러면. 하이브리드 카예요, 고객님. 예, 하이브리드 카. 지금 한 바퀴 돌고 와보세요.